지금 지구는 춘, 하, 추, 동 중에서 가을을 맞이하고 있다.
춘하추동이야. 화수목금토가 춘하추동입니다. 그러니까 우주에 이제 지금 뭐가 여름이 지났죠? 그러면 이제 가을을 맞이하고 있다 이 말이야. 가을을 맞이하는 절기에 와 있어요. 그러면 이 우주에 가을이 된 다음에 겨울이 오면 뭐가 되나? 이제 끝나는 거죠. 그래서 지구가 한 번 또 바다와 육지가 바뀝니다. 그러면 저 에베레스트 산에 소금이 있죠. 저 에베레스트 산이 바다로 들어가겠죠. 바다로 들어가고 바다 속에서 치솟아 올라오겠죠. 이렇게 농부가 농사 다 짓고 나면 논농사를 지을 때 쟁기 가지고 갈아엎어 안 엎어? 엎을 때 왜 엎냐? 밑에 농사 짓지 않은 흙이 올라와야 돼. 그럼 농사 지어서 영양분을 다 뺏긴 흙은, 무기질을 뺏긴 흙은 내려가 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무기질은 누가 만들어? 지렁이나 이런 벌레들이 만들죠. 땅속 생명체들이 무기질을 만드는단 말이야. 그럼 그 무기질이 다 빨아먹어가지고 농사 지어버리면 농사 잘 안 돼. 그래서 농민들이 논밭을 1년씩 쉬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알겠죠? 그거는 무기질이 생성되도록 놔두는 거야. 알죠? 그 거름을 왜 넣나? 무기질에 그놈들이 먹을 게 많아지라고 넣는 거야. 알았죠? 그럼 벌레가 많아지고 거름에서 뭐가 나와? 여러 가지 벌레들이 생기 있죠. 그게 땅속으로 들어가. 땅에 있는 것을 한번 갈아엎듯이 지구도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구가 다시 이 플라스틱이나 여러 가지 오염된 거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지구가 자체적으로 정화를 해. 근데 그거는 우리가 만들어놓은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걸 너무 자세히 알면은 여러분은 천국 갈 사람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천국 가서 그거 다 보게 돼. 알게 되니까 자세히 알 필요가 없어. 그러나 지구가 바다의 깊은 데가 8,000m, 그렇게 깊은 데가 8,000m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에베레스트처럼. 그럼 에베레스트는 8,000m 속으로 또 내려가겠죠. 이렇게 바뀝니다. 그건 지질학자들이 다 알고 있어. 저 미국에 가서 미국의 지질 샘플을 보면은 그게 다 나와 있어요. 땅이 그렇게 순환된다는 거. 그래서 산에 가면 소금이 많죠? 그게 바다가 올라간 거야. 바닷물이 올라간 게 아니야. 그 에베레스트까지. 알겠죠? 거기가 바다였어. 그래서 거기서 소금 광산에서는 그냥 소금을 막 파. 맞아, 맞아. 그게 물이 고여 있다가 그리 된 거야. 그러니까 그게 소금을 막 가서 불도저로 파내도 소금이야. 알았죠? 그러니까 그게 물이 올라가서 갇혀 있었다는 거야. 바닷물이. 알겠죠?
네.
그러면 비행기 없이로 다시.
자, 이리 와. 천사님, 3000년 후에
천사님, 3000년 후에
미국 뉴욕이
미국 뉴욕이
300m의 눈 속에 들어갑니까?
300m의 눈 속에 들어갑니까?
들어가지.
네, 맞습니다.
3000년 후에 한반도 서울이
천사님, 3000년 후에 한반도 서울이
300m 이상 눈에 덮입니까?
300m 이상의 눈에 덮입니까?
덮이지.
맞습니다.
그지?
네.
그 이후에 지구가 요동을 쳐. 그 1차적으로 3000년 후에는 그렇게 돼요. 2000년 후에는 일본 땅이 LA하고 붙습니까?
천사님, 2000년 후에 일본 땅이 LA와 붙습니까?
붙지.
맞습니다.
지구가 이동을 치지. 그래서 대륙이 하나가 돼. 바다도 하나가 되고. 그 단계가 와.
네.
그것이 또 수정이 돼. 자, 2000년 후에는 지구의 대륙이 6개 대륙, 5대양, 6대륙이.
천사님, 2000년 후에 지구의 5대양 6대주가
아니, 6대주가 지구의 6대주가
천사님, 2000년 후에 지구의 6대주가 하나가 됩니까?
하나로 됩니까? 하나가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게 다 나와 있어요. 이런 걸 자세히 이야기하면은 여러분이 괜히 불안해할까 봐서 내가 안 하는 거야. 그 시스템이 다 정해져 있어. 대륙이 하나가 되고, 그 다음 바다가 우리 눈알처럼 돼. 대륙이 눈알처럼 하나야. 하나가 되고 가해가 전부 바다야. 지금은 대륙이 뚝뚝 떨어져 있잖아. 이게 비행기가 다니면서 오염을 어마어마하게 시켜. 괜히 먼 거리를 떼어놔가지고 그런 게 있잖아. 육지가 하나가 되면 좀 덜하다 이 말이지. 하나로 해가지고 뭘로 가자면 땅속으로 그냥 번개같이 갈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야. 지금은 이게 전 세계로 다니는 비행기가 무지무지하게 오염을 시켜. 그래서 이제 지구가 하나로 만들어져. 안에 대륙이 육대륙이 없고 바다도 하나, 육지도 하나. 이게 지구 모습이야. 그러니까 이게 만들어져 가고 있는 과정이지. 그게 가을에 시작되는 거예요. 가을에. 그 지금 우리는 가을의 입구에 와 있어. 알았죠? 그래서 이 재밌는 스토리를 이 지질학자들, 우주학자들 이야기하면 그 사람들은 도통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몰라. 그러나 우리는 천사가 알려지죠? 이미 신인은 그걸 다 알고 있어. 그게 변화갈 걸 알겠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금고를 둘 수가 없는 거야. <laughs> 물속으로 들어가니까. <laughs> 알겠죠? 금고를 어디다 둬야 돼? 하늘에, 하늘에. 우리 백궁에 둬야 돼.
아, 그럼 신이님 그러면 3000년 후에 그 인간을 비행접시로 백궁에서 실어다 놓는 거죠.
그럼. 3000년 후에는 다시 전부 식모가 다시 우리 논 싹쓸이 하고 나면 새로 심어 안 심어?
네, 모든 것.
몇 판 새로 심죠? 또 새로 심는 거야. 알았죠? 기본적인 거 갖다 놔면은 수십억 년이 흐르면서 지구가 생명체가 그 갖다 놓은 것들이 번식을 하면서 또 퍼지겠지. 그럼 그런 세월은 하세월이야. 그 여러분이 신경 쓸 일이 없어. <laughs> 알았죠? <laughs> 그래서 우리 땅을 파보면 지층이 보이죠? 지층이 막 삐뚤어져 있고 바로 된 것도 있고 막 그러죠? 그게 다 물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지금 우리 산이 이 여사들 가슴처럼 동고스름하죠? 이거는 물에 잠겨 있었기 때문에 이래. 물이 아니었으면 이 흙이 이렇게 되질 않아. 무슨 말인지 알죠? 이 물이 오랫동안 잠겨 있으니까 이놈의 산들이 요렇게 생기는 거야. 허리가 생기고 동글동글하고 그 물 때문에 그렇게 생긴 거예요. 그러면서 흙이 썩어 들어가면서 나중에 그 물이 그치고 나서 이 토양이 된 거야. 지층이 만들어지고. 알았죠? 그러니까 이 만드는 과정을 여러분이 알면 정신병 걸려. <laughs> 재밌죠?